전립선 비대증 가장 좋은 시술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전립선 비대증 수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, 기본적으로 모든 전립선 비대증 수술은 내시경적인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. 요도를 통해서 내시경이 진입을 해서 전립선에 대해서 뭔가 수술을 하는 건데, 전통적인 방식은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이라고 해서 그 수술은 출혈도 좀 많이 발생하는 편이었고, 간혹 역행성 사정이라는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 역행성 사정은 뭐냐면 정액이 정낭에서부터 전립선을 통과해서 밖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거꾸로 들어간다고 해서 역행성 사정이고, 물론 이 정액이 방광 쪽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우리 몸에 해가 되는 건 아닙니다. 나중에 소변에 다 섞여서 나올 거예요. 하지만 우리가 사정을 했을 때 정액이 몸 밖으로 배출이 되질 않다 보니까 그 부분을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간혹 우리가 전립선 비대증 약물 치료하는 약제 중에 알파 차단제도 주요 부작용 중에 역행성 사정이 생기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전통적으로 그런 수술을 했었는데, 최근에는 그런 부작용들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좀 더 간단한 시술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. 그 중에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시술은 리줌이라는 시술이 있어요. 그 시술은 진행하는데 시술 시간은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내로 아주 짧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수술법입니다.
리줌 시술 부작용 걱정은 안 해도 괜찮을까요?
네, 리줌 시술 자체가 굉장히 간단한 시술인데, 어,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은 동일하게 내시경으로 진입은 하는데, 어, 이렇게 들어왔을 때 전립선을 깎아내거나 하지는 않아요. 아주 가느다란 바늘을 전립선 내부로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일시적으로 삽입을 해서 그 끝부분에서 고열의 수증기를 발생을 시켜요. 그 수증기를 구 초간 발생을 시킵니다. 그러면은 그 바늘 끝에서 나온 고열의 수증기가 전립선을 괴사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런 부분을 여러 군데 바늘을 삽입을 해서 가열시키고 다시 바늘은 다 회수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시술 시간이 굉장히 짧고 실제로 깎아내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아주 가느다란 바늘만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거라서 출혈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